안녕하세요. 조철 박사의 통통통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물류센터 운영과 물류 거점 이야기에 관해서 한번 좀 종합적으로 운영 방식 관련해서 한번 좀 얘기해 봅시다. 자, 지난번에 지금 방송에 출연했는데요. 뭐 말씀도 잘해주시고 또 물류 운영에 대해서 많은 경험이 있으셔갖고 다시 한번 다인로지스의 송명훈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냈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참 시간 빠르네요.
예, <laughs> 벌써 한 달이나 시간이 지금 지난 것 같네요.
네네. 그때 이제 우리 송명 대표님하고 방송하면서 많은 분들이 그래도 물류 운영에 관해서 다양한 얘기를 갖다 알기 쉽게 지금 방송 잘 들었습니다 해서 자, 지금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거듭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테마가요. 물류센터 운영, 상온, 저온, 냉장, 냉동이 있죠. 와, 물류 거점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좀 종합적으로 토크 방식으로 한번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요즘 보면 물류센터도 변화가 참 빠르죠.
네, 그렇죠.
네.
계속 뭐 신기술이 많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고객사 니즈들도 굉장히 많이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 변화가 굉장히 많이 심하게 발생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맞아요. 기업들 3PL 기업이 되든 fulfillment 기업이 되든 자기네가 이제 물류센터를 갖다 장기적으로 사용하려면은 뭐 전용 물류센터 가야 되는 게 맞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화주가 수시로 바뀐다든가 할 때는 이제 뭐 임대해주는 입장에서는 크게 범용으로 가져가는 게 맞는데 최근에는 보면은 그래도 계약 방식도 많이 길어진 것 같아요.
네네네. 예전에는 무조건 물류 대행사하고 고객사하고 계약을 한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1년 계약으로 가는 부분이 많았는데, 근래 들어서는 뭐 3년 계약이나 5년 계약이나 뭐 투자 금액에 따라서 이렇게 장기로 계약을 하는 추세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요즘 이제 물류센터의 좋은 입지의 거점에 진짜 확보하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어느 정도 지금 뭐예요, 저기 고속도로 IC에서 가까우면은 거의 뭐 그냥 5년 이상 계약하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이제 송명희 이사 대표님이 말씀해 주셨지만 거점 전략 너무 중요한 게 포인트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운영 방식을 어떻게 하고 여기 효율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상온, 저온, 냉장, 냉동에 대해서 한번 좀 보겠습니다.
네네네.
자, 우선 이제 편의점 물류에 대해서 보면은 편의점에는 이제 온도대가 다르지 않습니까?
네네네.
뭐 상온이 있고 저온이 있고 냉장, 냉동이 있잖아요.
네네.
자, 편의점 물류는 어떻게 지금 보고 계십니까?
아, 우선적으로는 편의점 물류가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들어가는 제품 자체가 식품이다 보니까 선입선출이 가장 좀 중요한 부분이긴 하거든요.
경험하신가요? 예. 네, 네,
거기다가 냉동 제품, 뭐 신선 제품, 상온 제품 해서 삼온도대를 관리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 물류센터에서 프로세스를 잡거나 자동화 설비를 도입을 할 때 좀 고민을 좀 해야 될 부분이 좀 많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저도 이제 CU하고 GS, CU에는 이제 진천의 18,000 허브센터도 가서 브리핑 다 받아보고, 또 일본에 이제 세븐일레븐을 한 20년 이상 유통물을 진행해 보니까요. 편의점 물류는 우리나라에 보통 2,000평 전후해 갖고요. 600개 점포를 라우팅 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지금 이제 콜드체인 시대가 됐으니까, 하지만 과거에는 상온하고 그러니까 온도 관리하고는 하면 보통 뭐 한 15대, 그러니까 상온이 85, 온도 관리가 15였거든요.
네네네네.
근데 최근에 이제 상온이 85 줄고요.
네네네.
그다음에 저온 냉동 냉장이 한 20%까지 늘어났더라고요.
네네.
그러다 보면 이제 회전율 싸움이 더 많아질 것 같고요. 또 상품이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은 온도 관리나 상품의 SKU를 해갖고 적합하게 상품을 또 출고해가는 게 너무 중요하지 않을까요?
네네네네.
그럼 편의점의 이제 이게 상황이 앞으로 이제 3회점까지 갈 걸로 보는데 편의점하고 좀 유사하면서도 좀 비슷한 게 있지 않습니까? 좀 드럭스토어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볼까요? 과거에 이제 우리 송 대표님 드럭스토어도 경험하셨죠?
네네네.
뭐 드럭스토어는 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CJ 하면 올리브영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 다음에 GS가 왓슨이 지금 이제 회사명 바꾼 걸로, 그쵸?
왓슨 있고요. 예. 네네네네.
기존에 왓슨이었죠.
네네네.
그러면 이제 뭐 참고로 하면 일본에 이제 뭐 가장 큰 뭐 드럭스토어들이 워낙 많은데 한동안은 뭐 일본 거를 벤치마크했다 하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세상은 아니기 때문에 한국도 이제 드럭스토어 많이 바뀌지 않을까요? 근데 드럭스토어는 상품의 SKU도 작지만 소량이 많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물류센터는 어떻게 운영하나요? 드럭스토어.
기본적으로 드럭스토어 고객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SKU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이러다 보니 또 하나의 특징이 또 뭐가 있냐면 이벤트나 아니면 행사 같은 부분이 굉장히 자주 발생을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센터 운영을 할 때 기본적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느냐면은 인력 수급을 하는 문제가 좀 발생을 좀 해요.
네, 인력 수급이요.
워낙 많은 인력이 단기간에 많이 들어가야 되고 이런 부분이 발생을 하고요.
예,
뭐 또 반면에 또 SKU가 많고 또 매장이 또 많기 때문에 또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센터 내부적으로는 뭐 피킹이나 분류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이런 문제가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그 아무래도 인력에 의존하는 그러니까 유통 가공이라든가 분류 작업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물류 현장에서 작업을 계속 해야 되는 거네요.
네네, 그렇죠.
이 부분을 갖다가 자동화, 물론 이제 자동화할 수 있는 뭐 DPS라든가 다스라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하지만은 그만큼 이제 인력이 많이 집중되는 게 이 분야네요.
그렇죠. 다 들어가 있기는 하죠. 예, 그만큼 SKU가 좀 많은 상황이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아무리 자동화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공정별로 아니면 그 프로세스에 따라 가지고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될 인원은 수는 정해져 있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드럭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만 단위가 넘어가는 SKU를 보관을 하고 있다 보니까
네, 네, 예.
그만큼 공간이 많은 공간을 사용하게 되고 공간에 따라서 인력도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긴 합니다.
보통 이제 드럭스토어 같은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물건이 소량이고 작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선반 같은 것도 이용할 거고, 뭐 mezzanine을 하든가 뭐 이렇게 로케이션을 관리를 아니면 적정 공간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네.
근데 보통 어떻게 해요? 그 물류센터의 재고 일수는 평균 어느 정도 가져갔나요? 경험 해보시면.
기본적으로 이거는 회사마다 다 고객사마다 다 다른 부분이라서 어떤 게 정답이다라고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부분이고요.
네. 그렇죠. 운영 방식이나 재고 일수는 또 다르니까요.
예, 뭐 기본적으로 재고 일수를 안전재고를 가져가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한 7일에서 9일 정도는 기본적으로 안전재고를 가져가고요.
예.
제품에 따라서 A급 제품이냐 출고량이 뭐 C급 제품이냐 따라 가지고 그 평균 보관량이나 이런 부분은 좀 달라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맞아요. 진짜 우리가 뭐 8대2의 법칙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ABC 등급을 해갖고 출고량이 많고 그다음에 상품 종류가 다양하지만 그 많은 중에서 이제 한정적인 상품들이 많이 나가니까 이 등급별에 따라서 이제 이게 관리 방식이 많이 바뀌겠네요.
예, 그런 부분도 있고요. 이게 모델 자체가 그 고객사에서 사입을 해서 운영하는 제품이냐 아니면 위탁으로 운영하는 제품이냐에 따라서도 프로세스가 좀 달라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물건을 사갖고 하는 거 위탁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저기 물류센터 안에 로케이션 관리 방식도 그때는 존을 나누나요? 어떻게 하나요? 운영 방식.
예, 존도 나누기도 하고요.
예.
그 피킹 방식에 따라서 존을 구분하기도 하고 보관에 따라서 존을 변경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지난 시간에 그 전에도 이제 말씀했지만 센터장의 역할이 너무 중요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뭐 최적의 프로세스를 찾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항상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좀 많은 부분이죠.
저기를 다 알아야 되니까. 맞아요. 드럭스토어도 그렇지만 드럭스토어는 또 단가도 비싼 것도 의약품도 있지만요. 그러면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상온하고 저온 쪽인데 이제 냉장, 냉동, 이제 데일리 상품 포함해서 식품하고 이제 콜드 체인이 우리나라가 지금 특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먹거리 상품에 너무 트렌드가 많이 바뀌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그러면 이제 상품의 과거에는 냉장이다 냉동도 보관 일수가 길었는데 요즘은 회전율이 빨라지다 보니까 보관 일수도 짧아지겠네요.
네네네. 크로스 도킹으로 움직이는 경우도 많고요.
네.
뭐 보관을 들어간다 하더라도 냉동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보관 기간이 좀 길 수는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한 뭐 2개월에서 6개월까지 가는 제품들도 많기 때문에 보관 어느 일정 기간 동안 보관을 하는데 큰 문제는 없는데 신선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유통기한이 뭐 이틀, 뭐 5일 안에 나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근래에 들어서는 공장에서 생산을 해가지고 필요한 양만큼 바로바로 크로스 도킹으로 움직이는 이런 부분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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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예, 물류의 기본적인 게 그거네요. 정량, 적재, 적소네요. 그렇죠.
네네네네네.
그리고 뭐 과거처럼 이제 많은 양이 필요한 게 아니라 다 점점 이제 다품종 소량이 되고 그걸 배송하면 이제 점포별 배송을 하지만은 점포에서도 backyard가 뭐 한정돼 있다 보니까 많은 재고를 안 가져가고 그때그때 물건이 팔리는 시점에서 이제 발주를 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발주 시점에 맞춰서 예상한 만큼 들어와서 물건을 좀 팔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POS 데이터, POS 시스템부터 연동시켜서 물류 현장까지 링크하면서 이 저기 속도전이라든가 정확한 데이터가 중요하겠네요.
네네네. 예, 예. 네네네. 예, 그렇죠. 아무래도 식품 위주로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위생 관련된 부분하고 선입선출 관련된 부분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준수하기 위한 프로세스를 잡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상호 상품도 물론 이제 유통기한이 있겠지만은 특히 식품이나 온도 관리 같은 경우는 뭐 선입선출도 너무 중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말로 뭐예요?
네네네네.
뭐 <clears throat> 생산 라인에 이제 출고 기간이 있든가 아니면 언제까지 그 상미 기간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날짜가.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잘 로케이션하고 어떻게 이제 WMS도 잘 재고 관리가 안 되면은 진짜 날짜가 뭐 오류 피킹해서 나가갖고 하다 보면은 계속 진짜 상품이 물류센터 안에서 막 부동재고 되는 경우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너무 중요하겠네요, 식품에서.
센터 내에서는 제대로 관리가 돼가지고 출고가 발생했다고 하더라도 이제 포장재에 관련돼서 이제 보냉 전용 팩 같은 데 넣어서 나가야 되는데 이게 일부 훼손이 된다거나 아니면은 그 콜드 체인 차량이 운행을 하다가
네. 아, 그렇죠. 네. 네.
온도에 노출이 된다거나 이런 사고가 발생한다고 하면 제품 자체의 신선도에 타격을 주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센터 내에서 움직이는 프로세스도 중요하지만 그 외에 발생하는 부가적인 부분에 대한 부분도 많은 고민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중요하죠. 네, 같이 공감합니다. 저도 이제 물류센터에 보면 이제 저온이라든가 데일리 상품, 이제 도시락 같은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과거에 이제 뭐 CU나 GS에 거기에 뭐 센터장이나 본사 조직에 이제 어떤 사업부장들하고 미팅을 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물어보니까 공장에서는 보통 우리나라 1.5에서 2일 정도 유효기간 있지 않습니까? 도시락이 출고되면요.
네네네네.
그 생산 공장에서 이제 도시락 포장 나갈 때는 쌀도 잘 좋은 쌀을 해서 내보낸대요. 근데 이제 중간에 물류센터에 오든가 아니면 차량에서 나올 때 보면 이제 온도 관리가 좀 이 관리가 유지가 안 되잖아요.
네네네네.
거기서 이제 맛이 조금씩 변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럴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샌드위치도 마찬가지고.
네네네네.
뭐 겨울이야 괜찮지만은 더운 여름에,
네, 여름에 또 워낙 직사광이 또 많이 내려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좀 더 주의를 해야죠.
예. 갑자기 제가 이제 그 생각이 났어요. 옛날에 이제 한 십몇 년 전에 모 물류센터, 여러분들 이제 빙그레 바나나우유 아시죠?
네.
1970년에 너무 롱런한 상품인데, 빙그레 바나나우유가 모 저온센터 물류에 갔는데 도크에 딱 들어갔는데요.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음,
요즘 같으면 뭐 어떻게 상상이 안 되잖아요.
그쵸. 난리가 나겠죠.
난리가 났겠죠. 아무리 저기라도. 근데 이제 점점 콜드체인의 식품의 여기에 물류센터라든가 관리 방식도 많이 바뀌기 때문에 아까 말씀해 주신 안전성이라든가 식품 위생이 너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런 쪽으로 좀 앞으로 관련됐고요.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물류센터에서 이제 출고 나가고 나서부터는 점포별 배송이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 그렇죠.
뭐 편의점이 되든 드럭스토어가 되더라도 점포 배송을 해야 되는데 진짜 주문량에 따라서 예측은 하겠지만은 점포 배송도 하다 보면 좀 효율성이 너무 중요하지 않을까요? 라우팅 동선에.
그렇죠. 아무래도 배송 차량이 움직이는 부분에 대한 부분이 전부 다 비용하고 다 연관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라우팅을 잡는 부분도 굉장히 전문적으로 잡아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네. 그쵸. 예.
그리고 라우팅도 라우팅이지만 해당 시점에 그 on-time에 맞춰서 들어갈 수 있는 또 시간대를 맞출 수 있는 라우팅 기술도 많이 중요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요. 이제 물류센터에서 빠른 출고가 나가서 주문하는 그걸 어떻게 보면 이제 fulfillment 전용 센터로 갈 수밖에 없고 빠른 배송의 라우팅 동선, 라스트 마일에 이제 원스톱 서비스가 되는데 지난번에 뭐 회사를 가서 한번 제가 이제 식품 회사를 가서 쭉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보면은 이제 다 계약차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
지입차라든가 뭐 계약차라든가 부족할 때는 용차를 쓰는데 계약차들이 와서 그 시간대에 딱 on time에 갖고 on time에 나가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출고가 늦어지면요.
네네네. 네네.
계속 여기서 delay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그러니까 이제 물류센터하고 배송하고의 연계 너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치명적이 되죠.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물류센터 운영하고 그 다음에 수배송에 관련해서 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점은 다음에 한번 좀 시간 되면 같이 하고 있지만은 물류 거점도 최근에 많이 통폐합이 지금 중요시되고 있지 않나요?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작은 거점, 그러니까 허브가 있고 서브가 있고 depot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도 앞으로 우리 지금 물류와 관련해서 기업들 상에서 상당히 지금 주목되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송명훈 대표님과 얘기를 하다 보니까 벌써 그냥 참 시간 빠르네요.
네.
박 PD님, 한 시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방송 제약상 뭐 그냥 워낙 송명훈 대표님 말씀 잘하시니까 하다 보니까 벌써 12, 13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방송에 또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물류센터 운영 방식, 상온, 저온, 냉장과 물류 거점 얘기를 갖다가 자, 다인로지스 송명훈 대표님과 같이 했습니다. 제가 그전에는 다윈이라 그랬거든요. 지난번에 다윈 했더니 다윈이 아닙니다. 다인입니다. 자, 송명훈 대표님 감사드리면서요. 자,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물류센터 현장에 관해서 많이 아시는 분이 나오십니다. 자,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